아, 너무 재밌어. 십구 초 입장 볼게요.
리를 갈아 끼고
이십,
Dispel 전.
Dispel cool이에요.
네.
이십구 사선 구 초 권능 볼게요.
녹수 조심.
조심.
버든으로 바꿔야 되는데.
벌딘 리프트. 이제 사선 오 초 정도 남았으면 됩니다. 이십구 초예요. 권능은 구 초. 이제 사선 대비학. 서버렉 때문에 밀릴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왔어요.
왔는데?
저거 지나가는 대로 바로 가운데 가셔서 손모양 보시면 됩니다.
어, 뭐야. 아, 나 burden 안 눌렀어.
권능 구 초예요.
미친.
대비, 대비, 대비.
괜찮아. 너무, 너무 재밌게 했네.
이제 가운데서 대비하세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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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집중을 못했네.
그때 가능한데 어떻게 하죠?
사십팔, 권능 이십구, 사선.
분노는 십 초 남았어요.
바로 하죠.
아, 너무 설레서.
네.
아, 검마 이 패 끝나겠네, 이제.
무슨 소리야.
분노는 오 초 전.
Fountain 깔아줘라, 정현아.
아직 아니에요, 분노.
아하.
아, 몰라, 난, 네. 무, 쟤네 무적 그때.
분노, 분노 갈게요.
이십구 초 사선 볼게요, 일단은.
분노 들어갔어요.
넘어가겠는데? 야, fountain 괜히 깐 거 같은데?
이십구, 사, 사십팔 권능. 와, 씨발, 피 까시는 거.
야, fountain 괜히 깐 거 같은 느낌이 살짝 든다.
아이, 상관없어. 어차피 저 사람들 삼 패 때 fountain 없어도 잘 살아.
음, 괜찮아.
넌!
성원이 형이 죽지. 나도 탈 수는 있지만 성원이 형이 죽어.
넌!
아, 형 데카우트 하기 전에 저 사람들이 잡아줄 거야, 걱정.
맞네. <laughs>
너무하네.
오케이, 넘어가요.
이거 뭐 프레이를 바로 쓸 거야? 삼 패 가서?
십오 초 남았어.
아, 그래? 근데 다른 사람들 극딜 다 써가지고.
넘어가요. 그때 없어요, 지금.
<clears throat> 형 fountain 십오 초 남았으니까 좀만 참아봐요.
그럼 burden이나 끼겠습니다, 일단.
네, 놀다 쓰세요.
아유.
오케이, 오케이, 확인.
뭐 극딜은 알아서들. 극딜은 알아서들. 오십구 초 입장 볼게요. 오십사 초 권능, 이십 초 사선 볼게요.
형 fountain 깜빡여요.
음, 괜찮아.
썼어요.
음, 잘했어.
다음 사선 이십 초.
네, 안 키고 있습니다.
네, 다음 때 돼요. 지금은 안 돼요.
어, 이게 왜 맞아? 어이가 없네.
다음 때 웨폰 들어가.
아, 어이 누나랑 검마법사 하고 싶다.
뭐야.
아이,
나 왜 숙여, 나 왜 숙인 것 같은데, 맞냐, 이게.
이제 사선 대비.
음.
다음 게 사십오. 권능은 오십사 초. <clears throat>
음, 마이 아파.
감자 조심.
아, 슬로우나 써야겠다, 그냥.
불독 왼쪽 넘어가야 돼.
아씨, 죽겠다.
얼마 안 남았어.
넘어왔어요. 아무것도 없음. 어, 블링크 형님 자동 회복 어떠신?
이제 곧 권능.
어우, 죽네.
아, 일 편도 안 뽑았네. 자동
무적기.
무적기,
없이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끝나자마자 바로 사선. 사선
사선 보고 바로 분원 넣을게요.
네.
올라, 사선 보일 때 김버프들 올리세요.
싸대기 쳤어요.
너무 아까 fountain
오,
예, 사선, 사선
깔았고.
팔, 사, 삼, 사, 팔, 구.
지나가고. 분원 들어갈게요. 들어갔어요.
안 돼. 휴.
이제 극딜 하세요. 사선 팔 초예요, 팔 초.
아, 프레이 벌써 써?
켰는데? 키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었는데.
아, 그래, 극딜이라 해가지고 나 키는 줄 알았어.
우리, 우리 불, 그거 리레 아니라 했잖아.
아, 못 들었어요. 쏘리요.
이제 사선 대비하세요. 권능은 사십팔 초, 권능 사십팔 초.
나도 켜줘. 아이고.
응?
권능 십 초 전. 발판 없으면 왼쪽 넘어가야 돼, 불도.
왼쪽에 큰 발판 있어요. 왼쪽으로.
<clears throat> 이제 권능 대비.
미드. 오른쪽에 큰 발판.
오큰.
음, 위로.
위로.
위로. 다음 사선 삼십 초 볼게요.
싸대기 안 쳤어요.
신속하게 오른쪽으로.
쳤어요.
뿌리.
슬로우 빠져있고 오른쪽 큰 발판.
한 발판.
이제 사선.
걸었어, 걸었어.
<clears throat>
영권님 해도 한번 가능한가요?
아, 도 쿨입니다.
오케이. 쿨 때는 한번 써주세요.
언스로 뽑아드릴게요. 잠시만요.
오십오 초 사선, 삼십팔 초 권능 볼게요.
이번 턴 평딜하고 다음 턴 분원입니다.
네.
아, 안 나오네.
어, 얘 엠피 떴어.
오십삼.
오!
삼십팔 초 권능, 이제 권능 얼마 안 남았어요? <clears throat>
무적기.
메테오 보고 가실 건가요?
뭐야?
메테오 삼십 초임, 메테오 삼십 초.
<laughs> 나, 나 뭐냐?
오케이. 은월 무적이요. 가운데 잡을게요.
넣어주세요.
네, 넣을게요. 아, 일단 넣었어요.
아, 그냥 하면 되죠, 뭐.
이제, 아니 뭐 상관없을 거예요. 어차피 뭐, 워낙 세서 사람들.
아니, 상관 있다고요, 아저씨들.
아니, 그, 아니 뭐 데카 맞내야지.
아니, 게임. 아니, 게임 자기들끼리 하나.
길어야 하나.
오케이, 나 홈런.
오케이,
아, 이거
오케이.
홈런.
피 까지는 거 봐.
잘 봤습니다, 연사님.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laughs>
아니, 지금 나 무적 없다고요, 아저씨들. 아, 겁나 진짜.
아, 지금 저거 형을
<laughs>
까였다.
위해서 그렇게, 저렇게 개빡딜 해주고 있는 건데, 사람들이.
거기에
<clears throat> 사십삼 초 사선, 삼십사 초 권능.
뽀뽀들 하고 있습니다. <laughs> 밑에서.
회전.
도어 삼십사 초입니다.
그렇죠?
아야.
그냥 불독 왼쪽 가자. 불독 왼쪽 가자. 저거 지나가고 왼쪽 바로. 블링크 생각해야 돼.
아, 이번에 안 될 것 같아.
핫! 아이, 씨발, 야, 백, 뺏고 당했어, 미친.
야, 블링크 위로 올라가지잖아, 이 샤발.
이제
맞냐 이거?
야, 씨발, 블링크 빠꾸 당했어, 이런 그지 같은 게임.
왼쪽에 큰 발판.
<laughs>
무적기,
무적기.
왼쪽에 큰 발판.
네.
무적기.
무적기.
와, 씨, 큰일 날 뻔했네. 갈 뻔, 어이, 어이?
와.
아, 이거 너우님이구나.
다음 사선 육 초, 다음 사선 육 초.
아직 싸대기 안 쳤어요. 쳤어요?
아, 미안합니다.
핫?
실수했어요.
한 번 더.
<laughs>
아, 나 이거 뻘짓 안 했으면은 데카 안 썼었는데. 아쉽구만.
죽기 전에 잡아주세요.
프레이 다음 턴인가요?
무서워요. 딜을 못하겠다.
사선 떨어져요.
지금 너우님 죽어 계시니까 살아나시면 도어 쓸게요.
오케이, 오케이.
맞아버렸네.
어, 살아났어요? 받을게요, 더.
아, 사선 지나가면 가겠습니다.
네.
권능 삼십오, 삼십사 초, 권능 삼십사 초.
도어 드렸어요.
오른쪽 큰 발판.
네, 확인.
저기서 끝까지 하세요. <clears throat> 아니, 권능 직후에 사선이에요.
사선, 사선까지만 보고 극딜인가요? 완전 극딜? 프레이 찾는데?
완전 배터리 아닌데.
아니라고요?
어, 그냥 켜.
네, 넘어가질 것 같긴 해요. 맞다, 성원이 형 노블 쓰셨어요?
아, 어쩐지 존나 약해.
위로? <laughs>
<laughs> 누구랑.
아, 이 샤발.
오케이, 이거 바로 극딜 하세요, 바로. 바로 극딜.
<laughs> 아, 어쩐지.
뭔가 이상했죠, 형?
아니, 샤발.
다음 사선 오십 초.
아, 몰라, 키고 죽어, 그냥.
권능은 십사 초, 십오 초 볼게요, 권능.
어, 야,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아무리 님들 저기지만은. <laughs> 너무 가까운데요.
분원 들어갔어요.
<laughs>
<laughs> 저기요. 아니, 양심이 없네, 이 다들. 네, 좀 있네요. <laughs> 슬로우 풀려도 모릅니다.
무슨 일 있었나?
잠시 기다리세요. 풀렸어요. 잠깐만요.
아, 이게 안 되네. 나도 벌써.
어, 여기 무적기 있는데 좀 무서워요.
어.
저거 어거지로 치면 넘어가.
난, 난, 난 탈출했어, 어쨌든.
어, 이게 까이네.
<clears throat> 아, 걱정하지 마. 저 듀블들이 넘겨줄 거임.
그건 맞지.
엎드려만 있어도 깨질 것 같은데요? 야, 심호흡을 쓰다가 죽었다.
어, 씨.
아니, 이렇게 할 거면, 씨,
됐다.
매지 썼어?
이렇게 할 거면은 나 왜 불렀냐고.
매지 한번 썼어? 뭘 왜 불러? 좋아하니까 불렀지, 이 새끼야.
맞아.
좋아하니까.
음, 검은색 확인하세요, 다들.
좋아하는데 어떡해, 그럼.
까만 거 하긴.
샤프도 빠졌나?
아, 몰라. 이제 시간 안 봐. 알아서 해.
그래, 그래라.
와, 이걸 안 봐주네.
그래도 돼.
아니, 사 패를 왜 봐줘, 봐줄 이유가 없는데.
와, 삼십 초 저항은 봐줄 필요가 없다 이런 건가?
저 지금 사십억 뜨네요.
알았어.
왜지? 왜 사십억이 뜨는 거지?
버그 걸렸네.
아니, 막말로 여기서 네 명 탈출하고 두 명 남아도 깨겠다.
어, 어쩐지 존나 약해. 노블을 내가 이백, 이백 때 써야지 해놓고 안 썼구나.
사십칠억.
<laughs> 아이씨. 아니, 노블 쿨이었어가지고 들어올 때.
저 이거 다음 가능해요.
어, 뭐야. 아, 죽었네. 다음, 은월은 다다음.
너니, 이제 겁마 재미없죠?
네.
어?
아, 검마요? 아, 저
들 수가 없네?
왜 이간질하냐?
소리 없이 하고 있어요, 검마.
우리랑 얼마나 재밌게 하시는데.
그, 휴대폰 디코 하고 있어가지고, 소리 안 듣고 하고 있어요.
어.
이렇게 존나 안 뜨네.
소리 안 듣고 해도, 소리 안 듣고 해도 괜찮네요.
네.
숨만 쉬어도 깰 것 같긴 한데.
야, 정연아, 그냥 니는 언스로 파운틴이나 뽑고 놀고 있어라, 그냥.
왜? 나도 엘레 쏘는 맛이 있다니까 요즘.
이번에 은월 극딜 할게요.
야, 이제 반피 되겠네. 큰일 났다, 이제.
아,
아, 아, 이걸 안 눌렀네.
속보 도연사씨 시드링 교체한다고 오 초 날림.
<clears throat> 어, 쉣.
거기에
그럴 수 있지.
뭔 소리야?
해충먹방님 풀데카인데 이거 맞나요?
아,
이대로 해도 되나요, 이거?
아, 나 이거 시드링 한 번만 잘 썼어도 풀데카인데. 아, 아쉽네.
솔직히 철이 형 듀블 잡으면 풀데카 거의 확정이라서.
왜 이렇게 딜각이 안 나오냐?
사십구억씩 뜨는데? 저 사십구억도 보여요, 지금. 오십억도 보이고. 뭐지?
아님 이거 도연사씨 약화하는 거임.
파괴 업,
지금, 지금 줄당 육십억 보임.
어?
오, 리브라 백삼십억 더. 오, 레벨업한 보람이 있어. 오이씨, 뒤집 뻔했어.
야, 검마법사가, 검은 마법사가 어쩌다가 저런 족밥 보스가 됐지?
벌써 반피인데?
한, 한 이 분 뒤면 잡겠는데요? 이 분이 뭐야? 한 일 분 삼십 초 뒤면 잡겠네.
어, 이거 못 가네.
아, 근데 leveling이 진짜 의미가 크구나.
크지.
오, 너무, 너무 커.
이제 알았니?
어, 삼십억이네. 사십억이 간혹 보이네.
정보, 연꽃잎차 빼고 전부 다 이백칠십 이상.
오.
파괴 없을 때는 삼십억이요.
삼십억, 아, 파격이구나. 어, 이거 나 죽어.
아씨, 더 나왔어.
끝나고 들어갈게요.
아, 나 해도 있네.
그때 중.
양쪽에서 동시에 터져버려, 그냥.
전 다음 그때 가능요.
네.
뭐 오늘 블링크 진짜 단 한 번도 병신이, <laughs> 병신같이 터진 적이 없다.
다음 때 끝내죠.
너무 잘 떠준다, 블링크가.
어, 다음 극딜이면 끝날 정도면 난 행복한데?
이번에 끝날 것 같은데요.
그때 중.
나이스.
어, 피 까이는 거 봐. 막 칸으로 가요, 막.
폭탄 찾아서 맞았네, 이런 젠장.
끝나겠네?
끝나겠는데요?
끝.
끝.
안 해, 안 때려.
<laughs>
안 때려, 안 때려.
<laughs> 고생하셨어요.
안 해, 안 해.
<laughs>
아, 다 무적기 쓰고 있어.
아, 다 무적기 쓰고 나와.
<laughs>
뭐야, 무적기.
쓰고 있네.
<laughs> 어이, 뭐야, 무적기 방금.
<laughs> 아니, 씨.
<laughs> 무적기 쓰고 있어.
아, 여기도 겁나 센데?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방금, 방금 무적기 뭐야? <laughs>
저의 해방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노력해 주시다니 감동받았네요.
아, 무적기 쓰고
누가 부실래요? 아, 이거 정규님이 한번 부셔주시죠.
제가요. 네, 제가 부실 생각이었어요.
오케이.
어차피 시키지 않아도. <laughs>
아, 제한만 좀 깰게요, 준비.
<laughs>
고?
아니, 아직 끼고 계시네요.
와, 사패 사 분, 사 분 걸렸는데, 사 분?